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은 왕의 일가이면서 높은 자리를 맡고 있었던 왕의 장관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신뢰할 만한 인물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가 사실은 암몬왕이 보낸 암살자라는 사실을 누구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아무 의심도 없는 식사 자리에서 갑자기 칼을 들어 총독 그다랴를 죽였고 그 자리에 함께 있던 부하들과 바벨론 군인들까지 모두 죽였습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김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열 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세상에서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배경이나 친분을 이용해 얼마든지 악한 일을 꾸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 보고 사람을 믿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사람은 외모와 겉모습을 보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겉모습이 되면 항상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의 열매와 중심을 분별하고 있습니까? 판단할 때 감정이나 첫 인상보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마음이 먼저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 착해 보였지만 내면은 그렇지 않은 사람, 친절하지만 속으로 계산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